안녕하세요. 오승법률사무소 권희진 변호사입니다. 혹시 배우자가 몰래 재산을 빼돌렸다는 생각이 든 적 있으신가요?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사례를 소개하면서 이런 상황에서 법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배우자가 몰래 재산을 관리하고 사용했다면 절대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. 지금부터 알아보시죠. 부산가정법원의 한 사례를 소개할게요. 이 사건에서 남편은 산재사고로 4억 3천만 원의 보험금을 받았습니다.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죠. 남편이 병상에 있는 동안 아내가 이 돈을 관리하면서 상당 부분을 빼돌렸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그런데 아내가 사용한 돈이 어땠는지 아세요? 교회연금 3천만 원, 기도비 2,500만 원, 이 정도면 다 같이 기도를 해줘야 할 판이죠. 심지어 사용 내역이 불분명한 6,800만 원까지 있었어요. 이건 누가 봐도 수상하죠. 자, 여기서 법원이 어떻게 판단했는지 살펴볼게요. 이 사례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전략. 은행 거래 내역, 카드 사용 내역, 현금 출금 기록까지 모두 확보하세요. 이 사건에서도 남편이 은행 기록을 제출해서 아내가 빼돌린 돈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. 돈이 어디로 갔는지 흔적을 남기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. 금융기록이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. 두 번째, 돈이 어디에 쓰였는지 정확히 밝혀야 합니다. 이 사건에서 병원비와 생활비는 인정받았지만 기도비와 사용 내역이 모호한 6,800만 원은 아내에게 불리하게 작용했죠. 여러분, 기도비로 2,500만 원이라니 이 정도면 신도 모두 모아서 기도회를 열어야 하지 않을까요? 마지막, 변호사와 함께 하세요. 법원은 이 사건에서 남편의 경제적 기여도를 더 높게 인정해 재산분할 비율을 7대 3으로 결정했습니다. 남편은 아내에게 8천만 원을 지급했고 아내는 남편의 재산에서 불법으로 설정된 근저당권을 말소해야 했죠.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아주 명확합니다. 배우자가 재산을 빼돌리려 한다고 느껴질 땐 절대 가만히 있지 마세요. 오늘 말씀드린 금융기록 확보, 사용 내역 분석, 전문가 상담만 잘 준비하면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